더워. 요즘 날씨가 더워서 에어컨을 이렇게 자주 틀게 되는데요. 열은 없지만 몸살처럼 아프고 두통에 기침까지 심하다면 냉방병일 수 있습니다. 냉방병은 바이러스 감염으로 생기는 감기와는 전혀 다른데요. 찬 기운에 몸이 많이 노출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. 한의학에서는 이를 한사라고 하는데요. 땀 흘린 직후 얼굴, 머리, 배 부분에 찬바람을 오래 쐬면 몸 안에 있던 따뜻한 기운이 급격하게 빠져나가면서 면역력까지 떨어지는 겁니다. 근데 너무 더운데 에어컨을 안 틀 수는 없잖아요. 에어컨을 틀 때는 직접적으로 바람을 맞는 건 피해야 합니다. 바람 방향을 벽이나 찬장으로 두고 실내 온도는 이십사에서 이십칠 도가 좋습니다. 또 겉옷 챙기고 다니시고 복부와 허리는 담요로 덮고 평소 발도 차갑다면 족욕이나 찜질도 도움이 됩니다. 찬물이나 찬 커피 대신 생강차, 대추차, 귤 껍질차가 냉방병에 좋고요. 목이 건조해지지 않게 물도 자주 섭취해주세요.